짜잔! 반갑습니다, 여러분. 이번 영상은 상대방의 입장을 이해하라 라는 시간인데요. 다시 우리 처음에 왜 우리가 스트레스를 받는지에 대한 얘기를 잠깐 하겠습니다. 우리가 스트레스 받는 이유는 지금 일어나는 일을 받아들일 수 없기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는다 그랬어요. 지금 일어나는 일을 받아들일 수 없다는 얘기는 뭐죠? 지금 일어나는 일을 부정하는 거라 그랬어요. 그래서 부정하는 것을 어떻게 긍정할 것인가에 대한 이야기를 했고요. 그 다음에 지금 일어나는 일을 받아들일 수 없는 이유가 두 가지가 있다 그랬어요. 첫 번째는 내가 원했던 것이 아니었기 때문이라고 얘기했습니다. 원했던 것이 아니었다라는 것은 뭐죠? 기대대로 되지 않았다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기대에 대한 영상을 봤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지금, 지금 일어나는 일을 받아들일 수 없는 두 번째 이유는 지금 일어난 일이 잘못된 일이기 때문입니다. 지금 일어나는 일이 잘못된 일이라는 것은 뭐냐면요, 내가 옳다라는 겁니다. 내가 옳다라고 생각했는데 내가 옳지 않았다라는 것은 제가 계속 이야기를 하고 있는 부분이고요. 그 다음에 우리는 지금 이렇게 우리에게 일어나는 일이 기대대로 되지 않았기 때문에 부정하고 스트레스를 받는다 그랬는데, 그 일이 왜 일어났는지 이해를 하면, 상대방이 왜 그랬는지 이해를 하면 우리는 화가 풀립니다. 스트레스가 풀린다는 얘기죠. 그래서 우리는 상대방의 입장을 이해하라 라는 시간을 갖는 겁니다. 그런데요, 저는 이 영상의 제목을 상대방의 입장을 이해하라, 그러나 너무 애쓰지 마라 라고 이름을 붙였습니다. 자, 우리는 상대방의 입장을 이해하라는 얘기를 너무 많이 들었는데요, 저는 너무 애쓰지 말아라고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지금까지 들었던 얘기하고는 조금 다른 이야기를 좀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다른 사람들의 입장을 이해하기 전에 우리가 해야 될 일이 한 가지가 있습니다. 뭐냐 하면요, 내가 틀린 것일 수도 있다라는 것을 한 번쯤 생각해 보라는 겁니다. 자, 이거는요, 설명은 별도로 안 드리고요, 가까운 사람들과 편하게 지내는 법이라는 책에 수록되어 있는 것을 여러분에게 자막으로 한번 보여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이 이걸 보고 상대방의 입장을 이해해 보려고 하기 전에 내가 틀린 것은 아닌가 라고 한번 여러분들이 곱씹어 보시라는 겁니다. 사실 이 글과 관계없이 지금까지 영상을 여러분들이 충실히 보셨다면 사실 모든 게 내 문제라 그랬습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그러지 못하니까 일단 그런 단계에 가기 전까지 여러분들이 지금 받는 스트레스를 줄이기 위한 방편으로 사용하는 거니까요, 감안을 좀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가까운 사람과 편하게 지내는 법에 나온 내가 틀린 것일 수도 있다 라는 글을 여러분에게 보여드리겠습니다.
보셨나요? 어떠신가요? 자, 별도로 설명은 안 드린다고 했습니다. 여러분이 틀린 것일 수 있다라는 생각을 먼저 한 번쯤 하고 그 다음에 상대방을 생각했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틀렸는데 열심히 상대방 생각해 봐야 아무 쓸모가 없을 테니까요. 자, 그러면 이제 내가 옳다라고 보고요, 상대방의 입장을 이해해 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상대방의 입장을 이해하라는 것은 너무나 많이 들었습니다. 그죠? 한마디로 하면 역지사지죠. 역지사지라는 말을 들었는데요. 여러분도 역지사지 제대로 되시나요? 제대로 되는지 안 되는지는 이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하고 한번 확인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상대방의 입장을 이해하면 참 만사가 정말 형통해진다는 얘기를 참 많이 들었어요. 역지사지를 비롯해서 참 많이 들었어요. 헨리 포드라는 분은 이렇게 얘기를 했더라고요. 성공을 위한 비결이 하나 있다면 그것은 상대방의 관점을 이해하고 내 관점뿐 아니라 상대의 관점에서 사물을 보는 능력이다 라고 해서 상대방의 관점을 이해하라. 그것이 성공을 위한 비결 중에 하나다 라는 얘기를 헨리 포드가 했어요. 그러니까 상대방의 입장을 이해할 수 있다면 우리는 성공할 수 있는 비결을 하나 갖게 된다는 거죠. 또 카네기 인간관계론에는 이런 글이 있습니다. 상대방의 잘못을 봤을 때 항상 오 초를 세고 상대방의 입장에서 이야기하자 라는 글이 카네기 인간관계론이라는 책에 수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상대방의 어떤 모습을 보고 정말 잘못된 거고 내가 옳다라고 해도 항상 오 초를 세고 상대방 입장에서 이야기하라 라는 얘기는 내가 옳다면, 상대가 잘못됐다면, 그게 명확하다고 내가 인식을 한다면 우리는 상대방 입장이 되는 게 아니라 그냥 바로 화가 나가든지 어떤 다른 어떤 감정의 표현이 나간다는 의미입니다. 그런데 그러지 말라는 얘기는 상대방이 그러는 이유는 반드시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상대방의 입장을 이해해 보라는 얘기를 계속 하는 거죠. 그런데요, 우리는 사실 상대방의 입장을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요, 이런 겁니다. 상대방의 표정이나 자세나 행동을 보고 말을 듣고 우리는 그게 무엇다라고 판단을 해요.
그 판단과 그 감정을 근거로 우리는 행동하고 말을 하더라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보고 듣는 것이 상대방의 표정과 자세와 행동 그리고 말이에요. 상대방이 왜 그런 표정을 지었는지, 왜 그런 자세를 취했는지, 왜 그런 행동을 하고 왜 그런 말을 했는지는 우리 눈과 귀로는 볼 수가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거죠. 우리는 표정과 자세와 행동과 말을 보고 듣는데 그 이면에 내가 보지 못하는 상대방의 생각이 있더라는 거예요. 그런 이유가 있더라는 거죠. 이런 겁니다. 얼마 전에 새벽에 일어났는데 어, 거실에 이런 박스가 있어요. 핸드 짤순이 대? 그래서 들어갖고 인터넷으로 조회를 해봤어요. 핸드 짤순이 대가 뭔지. 그랬더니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매장, 빌딩, 건물, 회사, 병원 등에서 이동하면서 세척과 탈수를 동시에 할 수 있는 걸레 짤순이입니다 라고 설명이 돼 있더라고요. 아니, 아내가 이런 걸 살 리가 없는데 왜 이런 걸 샀지? 좀 궁금했어요. 그래서 아침에 일어나고 아내한테, 여보, 왜 짤순이를 왜 샀어? 그랬더니 아내가 뭐라 그래요? 아니, 웬 짤순이? 아니, 저기 있잖아, 짤순이. 그랬더니 아내가 막 웃더라고요. 왜 웃었을까요? 그 안에는 이게 들어있었습니다. 아, 참. 짤순이 대는 포장이었어요. 근데 박스가 너무 깨끗하니까 저는 그 포장만 보고, 아, 그 포장의 내용물이 짤순이라고 생각을 한 거죠. 그 안에 카트기가 들어있으리라고는 상상을 못했어요. 또 제가 주문한 것도 아니고. 이렇게 우리가 상대방의 표정과 자세와 행동을 보고 말을 듣고 판단한다는 것은 포장지를 보고 겉모습을 보고 속 내용이 뭐다라고 판단을 하더라는 거예요. 짤순이의 포장을 보고, 자, 이건 짤순이가 아닐 수 있어 라고 생각은 할 수 있어요. 그죠? 근데 뜯어보기 전에는 그 안의 내용물을 우리는 알 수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상대방 입장에서 생각하기가 불가능한 것은 여러분들이 상대방의 생각을 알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판단은 아주 미미한 정보, 겉으로 드러난 정보, 표정, 자세, 행동, 말이 우리 판단의 근거일 뿐이에요. 근데 그 부분은 그 행동과 그 말에 아주 극히 일부분만 우리에게 보여주는 겁니다.
우리는 역지사지를 할 때 이런 얘기를 해요. 나라면 어떻게 했을까? 근데 지금 여러분들이 봤듯이 나라면 어떻게 했을까 라는 게 사실 불가능하다고요. 왜냐하면 그 사람의 처지, 그 사람의 입장이 되어볼 수가 없는 거예요. 역지사지? 그 사람의 처지와 입장이 되어서 생각하라는데 그 사람의 처지와 입장이 될 수가 없어요. 그 생각을 내가 모른다고요. 알 수가 없어요. 근데 굉장히 많은 경험을 하고 굉장히 오랫동안 사람을 접하면 그 사람, 내가 오랫동안 접했던 사람의 행동과 말을 통해서 어느 정도 유추는 할 수 있어요. 그래서 권력 있는 분들이 자기 마음을 알아주는 사람을 심복으로 활용을 하고 있는 거죠. 그래도요, 심복이라고 해도 어느 정도는 알지만 백 퍼센트는 모릅니다. 알 수가 없어요. 그 꿍꿍이를 어떻게 알겠습니까? 그래서 사실 우리는 이렇게 나라면 어떻게 했을까라는 얘기로 역지사지를 하라 그러는데, 사실 나라면 어떻게 할까라는 부분은요, 거의 대부분이 지금 얘기했던 어떤 심복 정도의 수준이나 정말 엄청 많은 경험을 해서, 다양한 경험을 해서 거의 뭐, 어, 이 뭐 쪽집게 같은 그런 경험을 가진 사람이 아니라면 우리는 상대방의 처지나 입장에서 생각하는 게 아니라 상대방의 상황을 내 입장이나 내 처지에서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역지사지가 힘든 거죠. 어려운 거죠. 그러니까 우리는 지금 사실 어떻게 보면 역지사지 하라고 하면서도 내로남불을 해요. 나한테 유리한 거는 내로남불 하고요. 나한테 불리한 거는 남에게는 역지사지 하라 그래요. 그게 우리의 현실이기는 합니다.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에게 우리는 상대방의 입장을 이해하는데 너무 그렇게 이해하려고 애쓰지 마라 라고 제목을 붙인 겁니다. 자, 오늘은 상대방의 입장을 이해하라 라는 부분에서 개략적인 얘기를 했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사례를 통해서 우리가 상대방의 입장을 이해하는 내용들을 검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 기대하셔도 좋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Goodbye 스트레스!